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천살운의 최고의 실력자를 만나서 승진운이 오고 장기 계획을 하고 조력자를 만나고 천재지변을 복구하고 치료하고 보약을 먹고 퇴원하고 수리하고 보수 공사를 하는 운입니다. 윗사람의 인덕이 따르고 아내의 덕이 있는 운입니다. 명예와 책임을 소중히 하고 시험에 합격하고 모범 직원이고 승진하고 처의 도움으로 승진하고 신용이 있고 근면하고 훌륭한 아내를 만나는 운입니다. 인덕이 있고 금전운이 좋고 사업이나 정치에서 고위직을 성취하나 과신하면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취직하고 승진하고 주위의 도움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사업자는 막힌 일이 해결되고 관청일이 성사되고 번창하며 성적이 향상되는 운입니다. 명예와 권위에 대한 욕망이 크고 노력하면 발전하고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하고 취직을 하고 승진을 하는 운입니다. 성실하여 높은 지위에 오르나 성질이 까다로울 수도 있습니다. 미술이 만나 경영에 성공하고 사법계에 관심을 갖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천살운에 함부로 처신하면 조상과 하늘의 벌을 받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천살운에 동업하면 날벼락을 맞거나 천재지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자존심이 강하여 구설과 송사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사나 변동이나 새로운 사업은 하지 말고 가택의 변화로 가산이 분산되거나 가족이 불안해하고 어지러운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조용히 처신하고 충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관재 구설로 법정에 갈 일이 있거나 신용을 잃고 외톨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업자는 납품이 잘 되고 돈을 잘 벌다가도 기득권 사업을 잃어버리거나 민형사 소송으로 관재수를 겪을 수 있습니다. 신경성 노이로제로 고생할 수 있고 마비, 중풍, 암, 말더듬이, 단명불구, 농아, 맹인 또는 원인 모를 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큰 탈이 발생하므로 조심해야 하고 조모가 양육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타인의 존경을 받으나 여행제와 다투거나 불화가 있고 여성과 교제가 어려운 운입니다. 책임과 명예를 소중히 하던 직장에서 좌천이나 퇴직을 당하고 관재 구설을 겪거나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딸 양육으로 장모와 불화할 수 있습니다. 언론인은 필화나 설화로 구설 시비가 있을 수 있고 자기 과신으로 고민하고 딸의 질병이나 유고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술미형은 배신과 불신으로 형제 사이나 주인과 종업원 사이나 부부 사이의 불화로 고독할 수 있습니다. 우위, 두뇌, 대변, 항문, 위장, 비장, 좌골, 신경통, 폐막염을 조심해야 하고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파손, 절단, 수술, 분리, 이동을 겪거나 직장 생활을 유지하기 어려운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천살이 대상을 모시고 살면서 신에게 의지하거나 하천한 자리나 정규직에 종사하면서 천살이 어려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천살이 고충은 반한살에 복구되거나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